안녕하세요. 고월드입니다. 하, 어제 네, 여기 강서구 화곡동에서 호텔에서 자고 아, 나왔습니다. 아, 지금도 비가 조금씩 오긴 하는데 하, 오늘 집에 잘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탁송기사입니다. 아, 예, 사장님 뭐 차를 보내주시는 분이신가요? 아, 예일용품점으로 가면 되는 거죠? 예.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거기에는 완전 새 차인데 이거 비닐까지 안 벗겼는데? 신차라고 원래 탁송 잡을 때 신차라고 올리는데 안 올려가지고. 뭐 먹지? 어제 꽁치조림 맛있게 먹긴 했는데 갈치조림 얼마냐? 어, 갈치조림 팔천 원밖에 안 해? 순두부 육천 원밖에 안 하고 싸네. 역시 기사식당이 싸요. 네. 아, 김치찌개 당면 들어가요? 아, 그럼 김치찌개로 해서 당면 좀 많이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김치 당면 좀 많이.
아, 제가 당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중국에서는 친강 외교부장 대신 왕이 중국 공산당
아, 두부랑 두부도 내가 두부도 좋아해요.
이번 회의에 참석했는데요.
떡도 들어가 있네. 와, 씨, 지린다.
아시안 외교장관 회담을 계기로 한중 고위급 만남의 필요성을 공감하고
고기도 맛있을 것 같고.
네.
아, 예.
갈치 얼큰하게, 갈치 얼큰하게. 약간
아, 맛있다.
잘 됐어요.
아, 진짜 배고팠거든요.
가세요.
지금 이렇게 가니까 용인, 안성, 천안, 공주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공주, 논산, 군산? 예. 아, 이거 올라가는, 금요일날 올라가면 이렇다니까요. 진짜 대구에서 그때 인천 가는데 내비는 한 네 시간, 아니 네 시간인가? 실제로 그때 한 여섯 시간 넘게 걸렸어요. 와. 방송하실 때, 아, 비 많이 온다. 와. 방송하실 때 그랬다고요? 아니면 시청자 입장에서? 와, 비 오는가 봐.
쓰고 있던 축대가 무너졌습니다. 추가 붕괴 우려로 주민 열세 명이 급히 대피했습니다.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에스비에스 최승훈입니다.
거센 비바람과 낙뢰, 나무나 전신주가 쓰러지면서.
이렇게 손이 들어갈 정도로 철판이 만약에 사람이나 누가 있었으면
<laughs> 고성근님, 제 방, 제 방에 고성근님밖에 안 계시는데.
단전 여파로 인근 주택 삼백삼십여 세대와 아파트 세 개 단지 약 천사백여 세대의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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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티비 보고 있다가 갑자기 다 꺼져가지고.
그 군산을 지금 가려고 하는데 혹시 그 도로가 괜찮나 할까 해가지고 한번 전화드려봤는데요. 아, 포토홀이랑 산사태 난 지역이요? 그 조촌동을 가려고 하는데. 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아, 관광차는 아니고 그 탁송 차라서 이제 고객님한테 차를 갖다 주러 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네. 언제까지요? 낮에까지요? 아, 아, 포토홀만 조심하고 도로 정도는 침수까지는 아니고 운행 그냥 정상적으로 차들이 다닐 수 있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왜냐면 이게 새 차라 가지고 혹시라도 침수될까봐 제가 한번 저- 아, 알겠습니다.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아이고.
아휴. 안녕하세요.
예, 비 오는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이거를 왜 새 차를 오늘같이 위험할 때, 어, 만약에 그쪽 천안논산 쪽으로 갔으면 갇힐 뻔했어요, 진짜. 저 차는 얼마 정도 주고 구입하신 거예요?
저는 금액도 몰라요.
아, 그래요?
그냥 와이프한테 그냥 타고 내려갈 수 있게 준비 좀 해놓으라고만.
와, 새, 신차를요? 어.
지금 오만 원인데, 아니 너무 애쓰셨으니까 네, 제가 드릴게요.
아, 오만. 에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근데 제가 상황을 전혀 몰라 몰랐고, 아니 애쓰신 건 알아요.
제, 아, 예, 차 안전하게.
와이프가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지금 거기가 예, 비가 너무 여기도 그 점심 때 침수됐다고.
여기 들어와도 아, 될지 안 될지도 저는 걱정돼가지고.
유튜브냐 물어봐도 돼? 응? 물어봐도 돼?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아이가 궁금한데 혹시 유튜버세요?
아, 예, 여기 궁금하면 쳐봐요.
어,
어, 여기 보이지?
어, 월드?
궁금하면 쳐봐. 여기 한번, 한번, 한번 나와도 괜찮아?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네, 괜찮아요. 어, 가서 옆에 가서 엄마, 어,
인사 한번 해줘, 여기. 아, 여기 지금 인사했어.
어, 그래서 똑바로 해야지.
<laughs>
나중에 손흥민이 될 축구 좋아하는 어린이 한번 해야지.
아유. 어, 잘생겼어요.
<laughs>
어,
자, 감사합니다.
잘생겼어. 아, 예, 계세요. 예.
네. 보월드 맞죠?
아, 예. 가자 세계로 뜻이에요. 가자 세계로. 예.
네, 가자 세계로.
예. 귀엽네, 꼬마애가요. 똘똘하게 생겨가지고. 대리운전 나운동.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어, 월드님 끝났어요?
네, 지금 이제 도착했어요.
대리 다 하신 거예요?
아, 예, 이제 여기 도착했어요.
너 몰라.
좀 먹을까? 밥을 좀 먹을까?
김치볶음밥이요. 이렇게 나오네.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제가 우산을 좀 놀려가는데. 아, 예. 아, 혹시 손님, 저 지금 개인 방송 중이거든요? 어, 비가 그쳤어요. 아이스님. 바로 삼만 원에 올려볼게요. 어? 전화 왔었다. 잡힌 것 같아요. 아, 잡힌 것 같아, 잡힌 것 같아. 아, 예, 기사님, 혹시 픽업 잡으신 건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아, 그니까 차가 운전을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예. 와, 비 봐요, 비. 아, 현재 시간 두 시 오십사 분 됐겠네요. 예. 아, 아이고, 오늘 도성구님 그리고 아이스 편의점님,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자리해주시고, 예, 짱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음, 아, 이번 한 주 비가 많이 왔는데 아, 그래도 잘 일 안 쉬고 탁송 잘 했네요. 그래도 조금 실수도 있었는데 사실 비 많이 오고 막 그러면은 뿌듯합니다. 그래도 예. 충분히 주말은 좀 쉴 자격을 만들어, 만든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주, 예, 다음 주 월요일날 방송 킬 수 있으면 키겠습니다. 제가 항상 킬 수 있으면 키겠다고 말하는 이유는 사람 일은 모르기 때문에. 저 뭐야? 아, 여기 물이 새는구나. 이게 뭐야, 이거 뭐 녹물 같은 거. 아, 물이 새네 여기. 물 새는 거 보이죠? 어쩐지 베개가 척척하더라고. 물 한 방울씩 새네. 뭔가 이거 막 녹 같은 거 이게 지금 해가지고 좋겠네. 아, 아이고. 예, 아무튼 알겠어요. 월요일부터는 달려야죠. 예. 그래도 사람 일은 모르니까, 예, 달릴 수 있으면 달린다고 하는데 저는 달리잖아. 거의 달려요. 거의 달리는데 제가 달리겠습니다 했는데 못 달리면 제 말을 안 지킨 거니까 저는 그게 싫거든요. 그래서 달릴 수 있으면 달리겠다고 항상 말하는 겁니다. 예. 진짜 특별한 일 없으면 달릴 거예요, 보성구님. 예. 아무튼 아, 보성구님 이번 주 한 주, 예, 이렇게 열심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예, 또 월요일날, 예, 파이팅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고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편안한 밤 되십시오. 편안한 밤 되시고, 발음도 안 되네. 편안한 밤 되시고 잘 숙면 취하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